육십 세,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과거엔 은퇴와 노년의 시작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새로운 도전의 출발점으로 변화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며 육십 대는 인생의 반환점이 되었죠. 은퇴 후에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창업, 봉사, 학습 등 다양한 활동으로 경제적 주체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 세대와의 교류를 통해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액티브 시니어로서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육십 대는 이제 삶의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황금기로 재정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육십 세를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준비는 되셨나요? 총 글자 수 이백구십구 자.